현재까지 국민의힘 대구 경북 선거구 공천에서 현역 의원 네 명이 단수 공천을 받았고 희생 압박을 받아온 중진들은 경선으로 가닥이 잡혔습니다. 남은 열한 곳 가운데 전략공천이나 현역 컷오프를 비롯한 여러 가능성이 조심스럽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황상현기자입니다.
티케이에서 국민의힘 단수 공천을 받은 네 명은 모두 현역 의원으로 경쟁 후보 없이 혼자 공천을 신청했거나 현재 주요 당직을 맡고 있거나 직전에 맡았던 인사들입니다. 대구 다섯 곳, 경북 다섯 곳에서 치러지는 경선에는 역시 모두 현역 의원이 포함됐습니다. 공천 신청자가 가장 많았던 경북의 포항남 울릉은 네 명, 대구 중랑구와 서구, 북구을, 경북 상주 문경은 세 명이 경선을 치르고 나머지 다섯 곳은 양자대결입니다. 관심을 모았던 오선의 주호영 의원은 자신의 지역구에서 정상환 전 국가인권위 상임위원과 맞붙고 삼선의 김상훈 의원도 성은경 전 대통령실 행정관, 이종화 전 대구시 경제부시장과 경선을 치릅니다. 공천 룰에 따라 도전자들이 가산점을 받고 일부 현역 의원이 감점을 받아도 지역구를 다져온 현역 의원과 맞붙어야 하는 도전자 입장에서는 힘겨운 경쟁이 예상됩니다. 더 큰 관심은 공천 방식이 결정되지 않은 열한 개 선거구의 향배입니다. 대구는 다섯 곳으로 동구 갑과 을, 북구 갑, 수성을, 달서갑이고 경북은 여섯 곳으로 김천, 안동 예천, 구미을, 영주 영양 봉화 울진, 경산, 군위의성 청송 영덕입니다. 국민의힘 공천관리위원회는 이들 지역에 대해 말을 아끼면서 일부 지역구에 공천 신청자 재배치 가능성 등을 내비쳤습니다.
지금 우수한 인력들이 한 군데 모-, 막 몰려있는 경우에는 우리가 월요일 오후쯤에 모여가지고 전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재배치할 수 있는가. 근데 당사자가 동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고민이 있습니다.
아직 현역 의원 컷오프가 발표되지 않은 데다 티케이의 전략공천 가능성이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온 만큼 이들 미발표 지역에 대한 관심이 더욱 증폭될 수밖에 없습니다.
단수 공천이나 또는 바로 경선으로 확정돼서 발표되지 못하는 성격에는 그만큼 현역에 대한 평가가 좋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발표되지 않은 지역은 현역들이 불출마나 또는 다른 선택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영환 공관위원장은 반환점을 둔 공천을 두고 이제부터가 고차 방정식이라고 밝혀 앞으로 공천을 둘러싼 내용은 더욱 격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티비씨 황상현입니다.